안녕하세요. 오늘은 push-pull 기능을 이용해서 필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한 거니까 편하게 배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스케치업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기능은 push-pull 기능이에요. 이 기능 하나가 스케치업이 존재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겠죠. 필통을 만들려면 제가 저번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3D로 만든다는 것은 2D나 명확한 그 치수 개념과 생각이 있어야 되거든요. 뭐든지 그려보기 전에 어떤 치수로 만들 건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만들 그 필통은 높이가 한 20cm 정도 되고 그 바닥면의 가로 세로가 한 15cm 정도 되는 그 정도 크기의 그 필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필통의 바닥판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럴 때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rectangle, 사각형 그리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사각형 그리기는 단축키가 R이에요. 그래서 R을 누르고 바닥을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가상선이 나타나죠. 이때 150 곱하기 150 바닥판에 가로 세로를 입력해주면 바닥판 형태가 나타납니다. 다시 여기서 이 필통을 어떤 재료로 만들까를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합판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종이 박스로 만들거나, 종이 박스의 두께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적용해서 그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사용할 게 바로 offset이에요. offset 기능은 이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누르고 제가 목표로 하는 선에 스냅이 잡혀요. 그럼 스냅을 근처에서 한번 눌러주고 안쪽으로 한 다음에 보통 박스의 두께가 6mm 정도 된다. 그러면 6을 눌러서 엔터 눌러주시면 안쪽 폭으로 똑같이 6mm가 안쪽으로 들어온 offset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완성된 상태에서 안쪽 사각형과 이 바깥 테두리가 보이시죠? 요 아래 거는 바닥판이 될 것이고 요거는 외벽이 될 거예요. 그러면 바닥판의 두께도 입력을 해줄게요. 이 push-pull 기능이 필요합니다. push-pull 기능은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서 갖다 대면 이 점이 박혀 있는 면이 선택되죠. 한번 클릭해주고 위아래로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하면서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닥판의 두께도 6mm 해주고, 아까 전에 높이는 20cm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바깥 테두리를 선택해서 높이를 같게 한 다음에 200만큼 올려주겠습니다. 200.
보이시나요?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필통을 만들어 본 건데 선 그리기 몇 번 하고 offset 한 번, 그리고 push pull 기능, 이 세 가지 기능만 있으면 간단하게 이런 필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새로운 기능을 한번 써볼게요. 지금 이것이 필통이니까 연필이 하나 정도 꽂혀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파일에 들어가시면 3D Warehouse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Get Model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럼 검색창에다가 pencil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그 다양한 모델링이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저는 이것을 다운받아 볼게요. 다운로드. Yes. 전혀 스케일이 맞지 않는 그런 연필이 불러졌네요. 이럴 경우에는 스케일을 바꿔주면 됩니다. 스케일을 바꿔주는 기능도 push pull 이쪽 메뉴에 스케일이라고 있거든요. 스케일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점들이 나와요. 기준점을 설정해서 줄일 수 있는 건데 우선 필통이랑 비슷한 크기 정도까지 줄여보겠습니다. 연필을 선택해 가지고 move. 보통 연필이 그러면 한 20cm 정도? 자를 한번 눌러 가지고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지금 562mm가 나오는데 절반 정도로 줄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스케일을 한번 눌러주고 절반으로 줄일게요. 이럴 때도 기준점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왼쪽 아랫부분 보면 스케일 치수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절반으로 줄일 거니까 0.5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Move M을 누르셔가지고 필통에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동. 이렇게 필통에 넣은 연필이 됐습니다. 좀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좀 측면으로. 네, 어떤가요? 괜찮죠? 여기서도 멋을 부리기 위해서 한번 씬을 설정해 볼게요. View를 누른 다음에 애니메이션, Add Scene, 그리고 장면을 좀 바꿔가지고 이런 장면에서 다시 view를 눌러서 애니메이션, Add Scene 이렇게 하시면 이쪽 부분에 Scene 1, Scene 2가 나오죠. 그러면 다시 Scene 1을 눌러보고 씬 2를 눌러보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스케치업을 이용해서 필통 만들기가 매우 쉽게 가능합니다. 오늘은 push-pull 기능을 이용한 필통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 간단하니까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이만 감사합니다.